호두 뛰어오는 거 봐. <laughs> 아유, 너는 어떻게 추우나 더우나 그렇게 뛰어와? 어? 항상 오네. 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<laughs> 근데 아줌마 만지는 건 싫어하지 너. 응? 이거 봐, 이거. <laughs> 네가 와야지, 응, 아줌마한테. 바람이 이렇게 불어. 해가 없고 바람이 불어 이렇게. 어? 해가 있던가 바람이 불던가. <laughs> 두 개 다 없으니까 그냥 썰렁하네. 그치? 얼른 먹고 들어가. <laughs> 이뻐. 호두가 제일 착하네. 호두야? <laughs> 밥 다 먹었니? 아줌마 그럼 간다. <laughs> 아이고, 뭐 이렇게 신났어 혼자. 친구들도 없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호두? 막 뛰어다니네. 해가 나서 좋은가? 아, 해가 나니까 따뜻하다. <laughs> 호두야. <laughs> 호두 이쁘다. 아이고 뭐야. 아유, 아줌마 갈라고 짐 쌌는데 이게 아줌마 가방까지 다 맸는데 이거 뭐야? 응? <laughs> 아줌마 가방도 다 맸는데 뭐야? 지각들하고 아줌마 가방까지 맸는데 이거 안 되겠네. 부를 때는 안 나오고. 어? 호두 밥 다 먹었는데 그치? 호두 너 먹었잖아. 저거 호두 봐라. <laughs> 야, 호두야. 어우, 호두가 웬일이야. 욕심도 다 내고. 호두 밥 먹었잖아. <laughs> 저 웃기네. 어머 왜? 어머, 크리미가 착하네. 호두야. <laughs> 너무 귀여워. 크리미 먹게 냅둬 호두야. 호두야, 밥 안 먹은 척 하면서 먹는 거야? 아유, 너 크리미 거 뺏어 먹어서 그냥 크리미 따로 줬네 또. 저 웃기네 저거 호두. 저 조금 먹다 말 거면서. 이쁘다. 밥 잘 먹어서 이쁘네. 이봐 호두 저거 봐라 저거. 쬐끔 먹다 갈 거면서. 호두야, 왜 크리미 밥 뺏어 먹었어? 어? 쬐끔 먹고 말 거면서. 너 아까 먹었잖아 오자마자. 아유. <laughs> 아, 이뻐. 어, 밥 줘. 밥 줘. 이뻐. 너네 약 바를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. 아줌마 약을 갖고 오긴 했는데 밥 먹다가 니네가 도망갈 것 같아. 한번 발라보자. 네코 괜찮아졌네. 다리 뛰어왔어? 아줌마? 아줌마 너 달려오는 거 못 봤네. 아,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, 아가. 아유, 아줌마 많이 예뻐 예뻐. 아우, 뒤에. 아우, 너 뒤에 다리가. 아우, 약 좀 바르자. 어, 아가. 아우, 다 좋아졌나 보네. 그래도 거기 물린 거야? 아우, 가자, 가자. 그때 걷지도 못하더니. 아우, 사랑스러운 거 어떻게 잘 견뎠네. 그래도. 얼른 가자, 가자, 가자. 아우, 네코야. 너 무사해서 다행이야. 아, 아줌마 걱정 엄청 많이 했어. 그리고 니코랑 코코랑 같이 다녀. 혼자 있지 말고. 약 발랐어? 아우, 착해. 아우, 착해. 이뻐. 아이고. 네코야. 네코. 아유, 네코 이뻐. 아유. <laughs> 아이, 이뻐. 아이고, 일어났어. 아줌마가 불러서 맘마 먹자. 일로 와. 아이, 착해. 아줌마 맘마 줄게. <laughs> 일로 와. 아줌마 맘마 줄게. 이리 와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아유, 그래도 상처가 다 난 것 같아서 다행이네. 아, 이뻐. 아줌마 얼마나 걱정했는데. <laughs> 오지 말고 거기 있어. 아, 왜 이렇게 해가 안 나냐. 해가 나야 되는데. 아, 이뻐. 배 많이 고팠구나, 너. 얼른 먹어. 아유, 어쩌면 이렇게 조그매. 세상에, 아줌마 <laughs> 부른다고 자다 그렇게 벌떡 일어났어? 아유, 너 흰 등 조금만 보였어, 아까. <laughs> 나는 비닐봉지인 줄 알았네. 응? 얼른 먹어. 아, 이뻐. 아, 처음 봤을 때 엄청 조그맸는데 많이 컸네. 아우, 잘 먹어. 배 많이 고팠구나, 너. 아줌마 앞에까지 오는 거 보니까. 응? 아줌마랑 거리가 너무 가까워졌네. 한번 잡다 놓치더니 내 근처에 오지도 않더니. <laughs> 나만 보면 도망다니더니. 이제 좀 친해졌네. 아, 아, 이뻐.
맘마 안 먹어? 아유, 엄마 닮았네. 엄마 닮았어. 이쁘네. 밥을 어디서 줄까? 응? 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, 찐코? 코코 봤어, 코코? 니코랑? 못 봤어? 찐코 밥 안 먹어? 뭐 맛있는 거 먹었어? 응. 앉아있을게 먹어. 코코는 다른 분이 뭐 주셨나 봐. 안 오는 거 보니까. 응? 코코는 저기서 쳐다만 보고 있어. 얼른 먹어. 이 코만 바르면 돼. 너도 바르고 찐코도 바르고 코코도 바르고 내 코도 발랐으니까 네 코만 바르면 돼. <laughs> 너무 많이 발랐나? 얼른 얼른 밥 먹어. 아이, 기분 나빠. <laughs> 아, 이뻐. <laughs> 약 발랐어. 아, 기생충약 발르러. 저기 니 코만 바르면 된다. 아유,
복장을 착용하지 않는 행위, 지역에서 낚시하는 행위 등
코코랑 잘 지내. 그렇게 으르렁 으르렁 거리고 그냥 하약질 하지 말고. 아, 이뻐. 아유, 지금 나무들을 다 잘라가지고 니네가. 응? <laughs> 코코야, 니코 언니 어디 갔니? 니코 언니만 약 바르면 되는데. 응? 아줌마 요즘에 기생충 약 바르러 다니라 바빠. 니네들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.
노년강문구 방지안내센터에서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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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코코? 거기 영역 표시하는 거야?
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바랍니다.
어? 새로운 게 생겼어? 아, 이뻐. <laughs> 이뻐라. 뛰어오는 거 봐. 아줌마 목소리 들었어? 아줌마 걸어오면서 혹시나 하고 불러봤는데. 아우, 아주 그냥 잘 듣네. 어저께 왜 안 나왔어? 응? 아줌마 궁금하게. 가자, 맘마 먹으러 가자. 가자, 맘마 먹으러 가자. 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, 이뻐. 어이, 어이, 어이. 어이, 어이. 가자, 맘마 먹으러 가자.
<laughs> 얼른 먹어. 그렇다고 아줌마가 목덜미 잡고 약 발랐다고 그렇게 하약질을 했어, 아줌마한테? 어우, 조그만 게 무서워 죽겠네. 어? <laughs> 하악 거리고 하약질 했어? 아이고. <laughs> 아줌마가 약 바르니까 이상했어? 차가운 게 비가 오는 줄 알았어? <laughs> 아유, 아줌마 목덜미에 약 바르니까 황당했지 너 지금. 괜찮아. 얼른 먹어. 밥 먹고 정신없을 때. <laughs> 귀여워. 얼른 먹어, 밥마. 적응이 안 돼? <laughs> 이거 이뻐. <laughs> 꼬만 게 그냥 아줌마한테 하약질까지 하고 이거 안 되겠네. 어? 안 되겠어 이거. <laughs> 아, 이뻐. 자는 거야? 자는 척 하는 거야? 자는 거야? 응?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자는 거야? 아줌마 간다.